셀토스 차량이 눈길에 쫄떡 미끄러졌답니다. 앞 펜더 트렁크가 부딪혀서 찌그러졌어요. 트렁크는 파손이 심해서 교환하고요. 앞 펜더는 판금 작업을 한답니다. 트렁크 교환을 위해서 뒷유리 탈착 작업도 진행 중입니다. 트렁크 유리 탈착 작업이 쉽지 않네요. 뒷유리가 없는 고장난 트렁크 모습입니다. 어느새 도색 작업이 끝난 트렁크가 부착됐답니다. 새 트렁크에 뒷유리도 부착을 합니다. 앞바퀴 하부 부품도 교환을 했답니다. 셀토스 차량 수리가 완료되었답니다.